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행운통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벌써 가을의 문턱에 서 있는 9월이 다가왔네요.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면서 계절의 변화를 온몸으로 느끼게 됩니다. 인생도 계절처럼 변화하고 흘러갑니다. 때로는 혹독한 겨울 같은 시련이 있고 때로는 따뜻한 봄 같은 희망이 찾아오죠. 하지만 그 모든 계절을 지나온 여러분이기에 오늘 이 순간도 충분히 아름답고 소중합니다. 54년이라는 세월을 살아오시면서 수많은 기쁨과 슬픔을 겪으셨을 것입니다. 그 모든 경험들이 지금의 여러분을 만들었고 앞으로 맞이할 새로운 도전에도 충분히 준비된 지혜를 갖추게 해주었습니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마음 한편에 작은 걱정이나 불안이 자리 잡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수많은 어려움을 슬기롭게 헤쳐나왔고 앞으로도 충분히 잘 해낼 수 있는 분들입니다. 시간은 참 빠르게 흘러가지만 우리의 운명은 늘 새로운 기회와 희망을 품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9월 운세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와 큰 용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1972년 임자년생 쥐띠분들의 2025년 9월 한 달 운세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명리학과 음양오행의 깊은 지혜로 여러분의 운명을 분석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시면 제가 정성껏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1972년 임자년에 태어나신 분들은 올해 54세를 맞이하셨습니다. 물주의 기운을 타고 태어나신 여러분은 지혜롭고 적응력이 뛰어나며 어떤 환경에서도 살아남는 강인한 생명력을 갖고 계십니다. 임자년은 양의 물기운과 자수가 만나 매우 강한 수기를 형성하는 해입니다. 2025년 9월은 양력으로는 을사년 을유월에 해당합니다. 9월 1일이 음력 7월 10일 갑신월 계유일이고 9월 22일부터는 음력 8월 1일 을유월 갑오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러한 시간의 흐름 속에서 여러분의 운세가 어떻게 전개될지 하나하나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올해 을사년의 기본 기운을 살펴보면 을목과 사화가 만나 목화상생의 좋은 기운을 만들어냅니다. 1972년 임자년생에게 을사년은 어떤 의미일까요? 임수와 을목은 수생목의 관계로 여러분이 가진 수기가 을목을 길러주는 형태입니다. 이는 여러분이 올해 누군가를 도와주고 키워주는 역할을 하게 되며 그 과정에서 자신도 성장하게 됨을 의미합니다.
9월 갑신월의 기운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갑목과 신금이 만나는 이달은 금극목의 관계로 다소 긴장감이 있는 시기입니다. 1972년 임자년생에게 갑목은 상관에 해당하고 신금은 정인에 해당합니다. 상관과 정인이 충돌하는 형태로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전통적인 방식 사이에서 고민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본명에 있는 강한 수기가 이 둘을 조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물은 금을 기르고 목을 살리는 중재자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갈등 상황에서도 지혜로운 해결책을 찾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9월 중순 이후 을유월로 넘어가면서 기운이 크게 달라집니다. 을목과 유금의 만남은 역시 금극목이지만 갑신월보다는 부드러운 에너지입니다. 을목은 유연한 풀과 같은 목기이고 유금은 부드러운 금기라서 서로 상극이면서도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각 분야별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재물운부터 말씀드리면 1972년 임자년생의 9월 재물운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입니다. 갑신월에는 신금이 여러분에게 정인 역할을 하여 기존의 안정적인 수입원이 유지되고 오히려 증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9월 5일부터 15일 사이에는 재물과 관련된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정인운이 강화되면서 직장에서의 급여 인상이나 보너스 지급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또한 부모님이나 연장자를 통한 재정적 도움이나 유산 상속과 관련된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임자년생은 원래 재물에 대한 감각이 뛰어나신데 9월에는 이런 능력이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투자 측면에서는 갑신월에는 보수적인 투자가 유리합니다. 금융권이나 부동산 관련 투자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고위험 고수익 투자는 피하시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을유월로 넘어가면서는 편재운이 활성화됩니다. 유금이 임수를 생조하는 관계로 예상치 못한 부수입이나 투자 수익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부업이나 사이드 비즈니스를 고려하고 계셨다면 이 시기가 시작하기에 좋은 타이밍입니다. 특히 물과 관련된 사업이나 유통업 서비스업 분야에서 수익 기회가 많아집니다. 온라인 쇼핑몰이나 배달 서비스 같은 유통 관련 투자도 검토해 볼 만합니다. 다만 9월 말에는 감정적인 판단보다는 신중한 분석을 바탕으로 재정 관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재물운을 더욱 높이시려면 집안의 북쪽 방향에 물 관련 인테리어를 배치하시거나 검은색 계열의 지갑을 사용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또한 매월 새 달이 뜨는 날에는 새 지폐로 지갑을 정리하시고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시면 재물 기운이 더욱 좋아집니다.
직장운과 사업운을 보면 갑신월에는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실무 능력 사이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상관과 정인의 충돌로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고 싶은 마음과 안정을 추구하려는 마음이 동시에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차근차근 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을유월에는 대인관계에서 좋은 기운이 돕니다. 동료나 상사와의 관계가 개선되고 새로운 협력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9월 25일경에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계약을 체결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건강운은 수기가 강한 임자년생에게 9월은 전반적으로 좋은 시기입니다. 갑신월에는 호흡기와 관련된 부분에 주의가 필요하지만 큰 문제는 없을 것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분 섭취가 도움이 됩니다. 갑신월에는 금기가 강해지면서 폐와 기관지 계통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환절기이기도 하니 감기나 호흡기 질환 예방에 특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를 생활화하시고 실내 환기도 자주 해주세요. 또한 금기는 대장과도 연관이 있어 변비나 소화불량이 있을 수 있으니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드시기 바랍니다. 신장과 방광은 여러분의 본명인 수기와 직결되는 부위입니다. 9월에는 이 부분이 특히 중요하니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시되 너무 차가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나 술은 줄이시고 깨끗한 물이나 따뜻한 차를 드시기 바랍니다. 을유월에는 소화기 계통을 조심해야 합니다. 목기와 금기의 상극으로 스트레스가 위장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시고 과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히 매운 음식이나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을유월에는 간과 담낭 건강도 중요합니다. 목기에 해당하는 이 부위들이 금기의 영향을 받을 수 있어 피로감이나 소화불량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기름진 음식을 피하시고 담백한 음식 위주로 드시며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기 바랍니다. 운동은 수영이나 걷기 같은 유산소 운동이 특히 좋습니다. 물의 기운과 잘 맞는 수영은 전신 건강에 도움이 되고 걷기는 하체 근력을 강화시켜줍니다. 주 3회 이상 30분씩 꾸준히 하시면 체력이 크게 향상됩니다. 정신 건강 관리도 중요합니다. 9월에는 감정 기복이 클 수 있으니 명상이나 독서 같은 마음을 안정시키는 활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도 늘려보세요. 강이나 바다 같은 물가에서 산책하시면 마음의 평안을 찾을 수 있습니다. 수면의 질도 신경 쓰셔야 합니다. 밤 11시 이전에는 잠자리에 드시고 7시간 이상 충분히 주무시기 바랍니다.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TV 시청을 피하시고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책을 읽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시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인간관계와 애정운을 살펴보면 1972년생에게 9월은 매우 흥미로운 시기입니다. 갑신월에는 기존 인간관계에서 약간의 마찰이 있을 수 있지만 이는 서로를 더 잘 이해하게 되는 과정입니다. 솔직한 대화를 통해 오히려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기혼자분들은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을 수 있습니다. 서로의 가치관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미혼자분들에게는 9월 중순 이후 새로운 만남의 기회가 열립니다. 을유월에는 전반적으로 인간관계 운이 상승합니다. 오래된 친구와의 재회나 새로운 인연의 시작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금요일이나 토요일에는 좋은 사람들과의 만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9월 기운띠와 상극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1972년 임자년생에게 9월 기운띠는 용띠, 원숭이띠, 소띠입니다. 용띠와는 자진합수의 관계로 물의 기운을 더욱 강화시켜줍니다. 용띠분들과 함께 있으면 모든 일이 순조롭게 흘러가고 특히 사업이나 투자 관련해서 좋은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용띠분들의 역동적인 에너지가 여러분의 신중함과 만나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9월에는 용띠 친구나 동료와 함께하는 시간을 늘려보세요. 원숭이띠와는 신자반합의 관계로 지혜와 재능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분들의 기발한 아이디어와 여러분의 실행력이 합쳐지면 상상 이상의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특히 창작 활동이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원숭이띠 분들과 협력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원숭이띠 분들과의 만남에서는 열린 마음으로 그들의 의견에 귀 기울여 보세요. 소띠와는 자충육합의 관계로 든든한 지원군 역할을 합니다. 소띠분들은 여러분에게 안정감과 신뢰감을 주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소띠분들과 함께 있으면 마음이 평안해지고 차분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생깁니다. 고민이나 상담이 필요할 때는 소띠분들을 찾아보세요. 반면 상극띠는 말띠와 양띠입니다. 말띠와는 좌우충의 관계로 가장 직접적인 충돌이 예상됩니다. 말띠분들과는 감정적 갈등이 생기기 쉽고 의견 차이로 인한 마찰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말띠분들의 급한 성격과 여러분의 신중한 성격이 부딪힐 수 있으니 9월 한 달간은 말띠분들과의 중요한 결정은 미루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만약 불가피하게 함께 일해야 한다면 감정보다는 사실과 논리에 기반해서 대화하시기 바랍니다.
양띠와는 자매의 관계로 서로 상처를 주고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양띠분들의 예민함과 여러분의 솔직함이 때로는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양띠분들과 대화할 때는 평소보다 더 부드럽고 배려 깊은 표현을 사용하시고 상대방의 감정을 먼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상극띠라고 해서 무조건 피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관계에서 서로 다른 점을 인정하고 존중한다면 더 큰 성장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9월 한 달간은 조금 더 신중하게 관계를 맺으시고 감정적인 대응보다는 이성적인 소통을 하시기 바랍니다. 행운 색상에 대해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1972년 임자년생의 9월 행운 색상은 검은색, 짙은 남색, 흰색, 은색입니다. 검은색은 여러분의 본명인 수기를 가장 직접적으로 대변하는 색상입니다. 검은색 계열의 옷을 입으면 자신감이 상승하고 판단력이 명확해집니다. 특히 중요한 회의나 면접이 있는 날에는 검은색 정장이나 원피스를 선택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짙은 남색은 깊은 바다와 같은 색상으로 여러분의 내면의 지혜를 끌어올려줍니다. 학습이나 연구를 할 때 짙은 남색 계열의 옷을 입으면 집중력이 높아지고 통찰력이 생깁니다. 네이비 블루나 인디고 색상의 셔츠나 블라우스를 활용해보세요. 흰색은 정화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 색상입니다. 신금의 기운을 담고 있어 귀인운을 불러오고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첫 인상이 중요한 상황에서는 화이트 계열의 옷을 선택하시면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은색은 달빛과 같은 은은한 기운으로 여러분의 직감과 영감을 높여줍니다. 은색 액세서리나 시계, 반지 등을 착용하시면 중요한 순간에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 있게 도와줍니다. 특히 재물과 관련된 결정을 할 때 은색 아이템을 지니시면 좋습니다. 이 색상들을 조합해서 활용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검은색 정장에 흰색 셔츠와 은색 액세서리를 매치하거나 짙은 남색 원피스에 은색 구두를 신는 식으로 조화롭게 연출하시면 됩니다. 집안 인테리어에도 이런 색상을 활용하시면 좋은 기운이 집안에 가득 찰 것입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색상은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입니다. 빨간색과 주황색은 화기가 강해 여러분의 수기와 상극을 이루어 감정적으로 불안정해지거나 성급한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노란색은 토기로 수기를 흡수하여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피로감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만남이나 계약이 있는 날에는 이런 색상보다는 행운 색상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어쩔 수 없이 이런 색상을 입어야 한다면 작은 검은색이나 흰색 액세서리를 함께 착용해서 기운의 균형을 맞춰주세요. 9월의 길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음양오행과 명리학적 분석을 바탕으로 1972년 임자년생에게 특히 좋은 날들을 선별했습니다. 9월 3일 을해일은 을목과 해수가 만나 수생목의 아름다운 조화를 이룹니다. 여러분의 임수와 해수가 비견 관계를 형성하여 동지나 협력자를 만날 수 있는 좋은 날입니다. 새로운 인맥을 쌓거나 팀워크가 필요한 일을 시작하기에 최적입니다. 9월 7일 기묘일은 기토와 묘목이 만나는 날로 토목상극이지만 여러분의 강한 수기가 중재 역할을 합니다. 이날은 끈기와 인내가 필요한 일을 처리하기에 좋으며 특히 부동산이나 토지와 관련된 일에 길한 기운이 있습니다. 9월 12일 갑신일은 갑목과 신금이 만나 금극목의 관계이지만 이는 여러분에게 정인과 상관의 만남으로 해석됩니다. 학습이나 연구 창작 활동에 매우 유리한 날입니다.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거나 예술적 영감을 얻기에 좋습니다. 9월 16일 무자일은 무토와 자수가 만나 수토상전의 관계로 매우 안정적인 에너지를 만듭니다. 여러분의 본명 자수와 같은 기운이 오는 날이라 자신감이 충만해지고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릴 것입니다. 중요한 만남이나 결정을 내리기에 최고의 날입니다. 9월 21일 계사일은 계수와 사화가 만나 수화기제의 조화를 이룹니다. 비견과 상관의 만남으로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현실로 구현될 수 있는 날입니다. 밝은 기운을 온전히 받아들여 여러분의 삶에 매우 유리합니다.
사업 확장이나 새로운 프로젝트 론칭에
행복과 평화가 가득하기를 행운통이 간절히 기원합니다.
9월 25일 정유일은 정화와 유금이 만나.
화금상년의 관계로 정재와 정인이 함께 오는 길한 날입니다. 정당한 방법으로 재물을 얻거나 명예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승진이나 계약 체결에 특히 좋습니다. 9월 30일 임인일은 임수와 인목이 만나 수생목으로 여러분의 임수가 인목을 기르는 아름다운 조화를 이룹니다. 한 달을 마무리하며 다음 달을 준비하기에 최적의 날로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거나 투자 결정을 내리기에 좋습니다. 이러한 길일들은 각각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어 목적에 따라 활용하시면 됩니다. 인간관계 개선이 필요하면 을해일을 부동산 관련 일은 기묘일을 학습이나 창작은 갑신일을 중요한 결정은 무자일을, 사업 관련은 계사일을 재물이나 승진은 정유일을 장기 계획은 임인일을 각각 활용하시면 최고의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시간대별로는 오전 7시부터 9시 사이인 진시와 오후 7시부터 9시 사이인 술시가 특히 좋습니다. 진시는 수토상전으로 차분한 사고와 계획 수립에 좋고 술시는 토금상생으로 결실을 맺기에 적합합니다.
방위별로는 북방과 서방이 길방위입니다. 북방은 수기의 방위로 여러분의 원기를 보충해주고 서방은 금기의 방위로 귀인운과 재물운을 상승시켜줍니다. 중요한 약속이나 면접이 있다면 이 방향으로 이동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9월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초순에는 새로운 시작과 계획 수립의 시기입니다. 갑신월의 시작과 함께 창의적인 아이디어들이 샘솟을 것이고 이를 구체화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다만 너무 성급하게 진행하지 말고 충분히 검토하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중순에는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오해나 갈등이 있었다면 이를 해결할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새로운 인연도 만날 수 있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시면 예상보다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하순에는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기 시작합니다. 을유월로 넘어가면서 좀 더 부드럽고 조화로운 에너지가 여러분을 감싸게 되고 재물운도 상승하게 됩니다. 특히 투자나 부업에 관심이 있으셨다면 이 시기에 구체적인 행동을 취해보시기 바랍니다. 건강관리 측면에서는 9월 한 달 내내 수분 섭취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임자년생은 신장과 방광 계통이 약할 수 있으니 물을 충분히 마시고 염분 섭취는 줄이시기 바랍니다. 또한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명상이나 요가 같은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되는 활동을 꾸준히 하시길 권합니다. 직업별로 조언을 드리면 공무원이나 안정적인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9월에 승진이나 인사이동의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더 적극적으로 업무에 임하시고 상사와의 관계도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사업 아이템을 검토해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물과 관련된 업종이나 유통업 서비스업 분야에서 좋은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전문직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자신의 전문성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투자와 재테크 관련해서는 9월은 비교적 안전한 투자를 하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위험한 투자보다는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금융상품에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가족관계에서는 부모님이나 연장자분들과의 관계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정인운이 활성화되면서 어른들의 조언이나 도움을 받을 기회가 많아집니다. 평소 소홀했던 가족들과의 시간을 늘리시면 뜻밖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 교육과 관련해서 새로운 방향을 모색해 볼 수 있습니다. 상관운이 활성화되면서 자녀의 재능을 발견하거나 새로운 분야에 도전시킬 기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학업운을 보면 9월은 전반적으로 집중력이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어학이나 기술 습득에 유리한 시기이니 새로운 것을 배우고 싶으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부관계에서는 서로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는 시기입니다. 평소 대화가 부족했다면 이번 달에는 더 많은 시간을 내서 소통하시기 바랍니다. 여행이나 데이트도 관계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연인 관계에 있으신 분들은 관계의 다음 단계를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결혼이나 동거 등에 대해 진지하게 대화해 보시기 바랍니다. 솔로이신 분들에게는 새로운 만남의 기회가 주어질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사회활동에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9월 한 달 동안 특별히 주의해야 할 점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신월에는 감정적인 판단보다는 논리적인 사고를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관과 정인의 충돌로 감정 기복이 클 수 있으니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충분한 시간을 두고 신중하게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을유월에는 건강관리에 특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과로하지 마시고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금전 관리도 신중하게 하시어 불필요한 지출은 줄이시기 바랍니다. 대인관계에서는 말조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직장에서는 상사나 동료와의 대화에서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자신의 의견을 전달하시기 바랍니다. 1972년 임자년생 여러분들에게 2025년 9월은 새로운 도약을 위한 준비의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어려움이 있더라도 물의 특성처럼 유연하게 대처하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물은 어떤 그릇에 담기든 그 모양을 따르지만 동시에 바위도 뚫을 수 있는 강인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지혜와 인내력을 가지고 계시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최선의 결과를 만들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9월은 특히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것에도 고마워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관심과 사랑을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더 큰 복이 여러분에게 찾아올 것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 것이니 무엇보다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사, 충분한 휴식이 여러분의 운을 더욱 상승시킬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생각이 좋은 기운을 불러오고 좋은 기운이 좋은 일을 만들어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오늘 하루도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시작하시면 정말로 좋은 하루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9월이 희망과 행복으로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시면 행운통이 정성을 다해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하시는 모든 일이 잘 풀리시기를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